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.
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.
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.
동영상과 방송 점수, 팬 사전 투표 점수입니다.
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
프로미스나인 축하합니다.
더쇼 초이스 프로미스나인 소감 들어볼게요.
네, 일단 플로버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정말 빠른 컴백을 했는데도 이렇게 또 빠른 좋은 소식을 안겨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엄마, 아빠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
네, 그리고 한성수 대표님 그리고 김현수 부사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외에 함께 항상 고생하시는 플레디스 식구들, 헤메스 스태프분들 덕분에 저희가 더 완벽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프로미스나인이 어제 4주년을 맞이했는데요. 저희 프로미스나인 9명 정말 열심히 달려왔거든요. 그리고 <laughs> 누가 뭐라고 해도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그곳이 외딴 섬일지라도 정말 열심히 9명이 서로 믿고 의지해가면서 여기 이렇게 왔는데요. 플로버들이 정말 잘했다고 이렇게 인정을 위로를 해주는 것 같아서 <laughs> 오늘은 좀 느려보려고 합니다. 우리 멤버들한테 잘 견뎌와줘서 고맙다고 멤버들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해줄게. 멤버들 고마워요, 견뎌줘서.
고마워 막땡아. 플로버 고마워요.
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최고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멤버들 사랑해. 우리 가족들도 다 사랑해요. 고마워요.
우리 회사 식구들도 사랑하고.
감사합니다, 플로버. 플로버 고마워.
프로미스나인 여러분이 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고백 앵콜 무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.
네, 저희 MC 말카롱의 첫 방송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는데요. 어떠셨어요, 하트강지 채연씨?
정말 많이 떨렸는데 자신감 있게 해봤습니다. 앞으로 저희 케미 기대해 주시고요. 하트강지 기대해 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미니강지 미니 씨는요?
아빠, 저 MC 됐어요. 네, 스타쉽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러비티 정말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크래비티 멤버들 잘하고 있습니다. 걱정 마세요. 사랑해요.
매주 화요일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말랑 카리스마로
여러분의 심장을 왕 하고 물어버릴 말카롱과 함께 화요팅 하시길 바랄게요.
안녕!
왕.
아, 감사합니다.
Hey you, 지금 뭐해? 잠깐 밖으로 나올래? 네가 보고 싶다고.
속에 난 so perfect. 새로 산 신발도 check it, okay.
불러보고 고마워.
도시를 깨워 late night.
Late night. 두근거려.
거리마다 빛나는 spotlight,
Spotlight.
내게 가까워질 때 내가에 미소가
번져.
속에 나의 달콤하게 속삭여 내 맘을.
And you.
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 너무 좋다면 망설이지 말고 네 맘을 더 보여줘.
너를 꼭 안을래. I want you.
기다리다 놓쳐 날 너도 알잖아 난 원하는 거 딱 하나 모두 알잖아 다 티가 나는 걸.
special. 장난이 아니야. 욕심이 생겨서
이대로 널 보낼 순 없어. 네 미소에 내 맘이 떨려 내 두 볼에 red light
번져봐, yeah.
솔직하게 말해볼래 숨겨왔던 내 맘을. Yes you.
Don't me and you. And you.
가까이 갈래 I want to. 눈을 못 피하게 말도 못 돌리게
너무 좋다면 더.